시작.
아!
<laughs> 어디 한번.
으아!
미워요. 미워요.
엥?
야, 야! 다시.
아빠 이겼어.
다시.
다시. 이제 아빠 시작. 아빠가 할 거야.
응.
시골?
<laughs>
알았어, 다시. 시, 장! 안 속네?
안 속아.
어. 시작!
<laughs>
으아! 종호야, 간질간질. 형아, 간질간질. 형아, 간질간질.
반칙!
아빠가 이겼어.
반칙!
딱밤 일로와.
반칙쟁이!
랭?
반칙!
다시 도전한다. 자, 누가 시작할 거야?
나.
그래. 간다. 시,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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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에? 아니, 아직 안 했어. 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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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작!
종우야, 형아 좀 도와줘. 핫도그, 핫도그, 핫도그.
으아!
<laughs> 이겼지롱.
반칙.